병원에서는 이제 스테로이드, 메스티논, 면역 억제제를 이제 투여를 했지만 점점 이제 증상은 심해지고 부작용까지 생겨서, 그러니까 이제 점점 이렇게 증상이 악화가 되니까 이제 뭐 아주 절망에 빠질 수가 없고, 병원에서 이제 치료를 받다가는 이제 죽을 수도 있겠구나, 뭐 이렇게까지 생각이 드셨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큰 이제 결심을 하시고 저희 병원까지, 한국까지 찾아오시게 되셨습니다.
음. 원장님, 중증 근무력증 환자분들이 많으신데 최근에 멀리서 일본에서 오신 환자분이 있지 않으셨습니까?
네네.
이제 어찌해서 이렇게 멀리 일본에서 머나먼 한국까지 와서 치료를 받으시게 됐는지 조금 여쭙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처음에는 이제 눈꺼풀이 처지는 이제 안검하수 증상과 사물이 이제 두 개로 겹쳐 보이는 복시 증상이 이제 시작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 이제 대학병원에서 이제 입원 치료까지 이제 하시게 되신 상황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증상은 점점 이제 악화되시는 그런 이제 상태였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데도 이제 악화가 되셨다니 구체적으로 어떤 상태셨습니까?
안타깝게도 이제 점점 이제 전신적으로 이제 증상이 악화가 되셔서 음식을 삼키기도 힘든 이제 연하장애까지 오시고 팔다리에 이제 힘이 점점 빠지는 상황까지 되셨습니다. 병원에서는 이제 스테로이드, 메스티논, 면역 억제제를 이제 투여를 했지만 점점 이제 증상은 심해지고 부작용까지 생겨서 극심한 두통, 어지럼증까지 이제 생기게 되셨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몸이 점점 쇠약해지셔서 근육이 이제 약해지니까 이제 허리 통증까지 극심해져서 걷기도 힘든 그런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점점 이렇게 증상이 악화가 되니까 이제 뭐 아주 절망에 빠질 수가 없고 극심한 공포, 두려움에 이제 사로잡히기 시작을 하셨죠. 일본 대학병원에서는 약을 쓰고 치료를 해도 치료가 안 되니까 이제 한약 치료를 이제 병행을 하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약 엑기스제까지 이제 쓰고 그렇게 했지만 이제 점점 증상은 악화되셨습니다. 아, 이대로 병원에서 이제 치료를 받다가는 이제 죽을 수도 있겠구나, 뭐 이렇게까지 생각이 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큰 이제 결심을 하시고 저희 병원까지, 한국까지 찾아오시게 되셨습니다.
그렇게 절박한 심정으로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던 거군요.
네네네 네.
그렇다면 이제 원장님께서는 어떻게 치료를 진행하셨습니까?
환자분께서는 단순히 이제 눈, 그 다음에 뭐 삼킴, 팔다리 문제가 아니라 몸의 이제 전체적인 에너지, 원기가 완전히 고갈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원기를 강력하게 보충하는 활인공진단을 처방하고 기혈순환을 바로잡는 침치료를 병행하였습니다. 일 회 치료 후에 그토록 환자분께서 이제 괴로워하시던 이제 안검하수가 바로 개선이 되고 걷기조차 힘들게 했던 허리 통증이 완화되었습니다. 환자분께서도 막 눈물을 이제 글썽이시면서, 아, 원장님, 이게 한번 치료받고 이제 너무 몸이 이제 좋아졌다, 몸에 힘이 돌아오는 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아주 이제 기뻐하셨습니다.
음.
이후에 유월과 칠월 이제 두 달간 집중적으로 이제 치료를 한 결과 안검하수, 복시, 전신 무력감, 허리 통증이 모두 소실되셨습니다. 스스로 걷고 식사하고 활동하실 수 있는 이제 완전한 일상을 되찾게 되신 거죠. 그래서 원래 하시던 이제 업무도 다시 이제 복귀하시기로 하고 활발한 모습으로 일본으로 돌아가시게 되셨습니다.
음.
돌아가실 때는 재발 방지와 앞으로의 건강 관리를 위해서 활인공진단 이제 두 달치를 더 이제 처방받아서 이제 돌아가시게 되셨습니다.
마지막 날 이제 돌아가실 때 그동안 감사했다고 이제 원장님 손잡고 이제 우시면서 이제 말씀하시던 게 기억에 납니다.
아, 네네네.
예. 치료받기 위해서 이제 멀리 일본에서 오셔서 그동안 치료를 하셨는데 그래도 결과가 좋게 잘 치료되어서 돌아가시니 정말 참 기쁩니다.
음.
오늘 소개해드린 환자분께서도 중증 근무력증 증상이 무척 심하셨는데 그래도 호전이 잘 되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처럼 심한 중증 근무력증 환자분들도 치료를 잘 받으시면 충분히 빨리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치료 잘 받으시면 좋겠습니다.